저는 꿈준이에요.
저는 꿈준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초밀착 꿈 인터뷰 누구세요?
개발했으면 하는 장점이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지도를 잘 이해하고 처음 가보는 길에 좀 쉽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
첫 번째는 집중력이 없어가지고 좀 책을 읽어야 할 것 같고, <laughs> 유연성이 없어가지고 좀 요가를 해야 될 것 같고, 운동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정다정이라고 하고요.
저는 월드비전 국내사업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은진입니다.
월드비전을 선택하셨는지.
어, 월드비전에서 인턴을 해보면서 하고 있는 일이나 이제 가치들이 좀 저하고 잘 맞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월드비전에 오게 됐습니다.
저는 일단 월드비전을 목표했다라기보다는 사회복지사라는 어떤 꿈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고, 꿈에 대한 어떤 관심이 많았어서 또 월드비전이 뭔가 꿈을 국내 사업에 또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어가지고 꿈 지원 사업을 담당하는 자리로서 좀 기회를 얻게 돼서 또 월드비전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
지금의 직업에 만족하시나요?
어... 그럼요. 만족합니다. 네. 아이들을 좀 만날 때, 만나서 그냥 진짜 이런저런 얘기할 때 에너지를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취미가 뭐예요?
제가 이제 즐거운 게 퇴근길에 오늘은 무슨 디저트를 먹지? 이 고민할 때가 너무 좋아요.
아, 맞아요.
그리고
혹시 현재의 꿈이나 그런 거 있나요?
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을 가졌고 원하는 이제 월드비전까지 이제 입사를 했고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게 꿈이에요.
네. 음.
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사회복지사가 되기로 꿈꿨을 때 좀 앞에 이렇게 수식어를 좀 붙였던 게 있어요. 모든 아이들이 자유롭게 꿈을 꿀 수 있게 도와주는 사회복지사. 이게 제가 목표를 두고 사회복지사를 이제 공부를 했었거든요. 저는 그래서 월드비전에서 이 제 목표를 가지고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있고, 목표를 향해서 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나의 살아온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좋겠다. 제가 어떻게 살았을 것 같아요? 지하에서 엄마가 이사 간다 그러면 와 일 층 가는 줄 알았는데 보면 옥상으로. 사실 되게 어려운 삶을 살았는데 꿈을 갖게 된 거야. 꿈.
아.
꿈. 생각과 꿈과 말하는 건 정말 중요하다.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고 하는 것들은 너의 생각과 말이 정말 중요하다. 내가 육 학년 돌아간다. 그럼 나는 더 큰 꿈을 꿀 것 같아. 내가 사회복지사라고 생각을 해. 여러분들처럼 어린 아이들에 대한 비전이 있거든. 열한 평짜리 소파도 놓을 수 없고 식탁도 놓을 수 없는 신혼집에 살면서도 그 아이들에 대한 마음이 있어서 그때도 삼만 원, 오만 원 이렇게 후원을 했던 게
일 층부터 오 층까지도 다 회사예요?
일 층부터 십 층까지 <laughs> 면세.
면세점을 그 운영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?
그 면도기를 담당하는, 면세 담당하는 담당자를 뽑는데 내가 거기에 담당 과장으로 된 거야. 독일어 때문에. 그 회사에서 면세점이 어떻게 흘러가고 돌아가는지를 배우게 되고 알게 되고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제 나와서 독립을 한 거예요. 사실 지나온 그 하나하나 그 과정들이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들, 환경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. 항상 내가 하고 있는 거에 작은 거에도 충성하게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게 다 어느 순간 나를 물이 흐르, 흐르듯 내가 어느 정도 거기 가 있더라고요. 음. 클립 하나가 떨어졌을 때 그 클립을 그냥 쓸어버린 직원이 있는가 하면 그 클립을 줍는 직원이 있다. 내가 이 업무를 내 거다라고 생각하고 주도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하면 보지 않아도 그 친구를 내가 믿고 맡기고 내가 따라갈 수 있는 직원이 된다는 거야. 부자 되고 싶지?
네.
생각하고 꿈만 꾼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. 뭘 해야 되냐?
노력?
노력도 당연히 중요합니다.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
믿는?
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조금씩 베푸는 삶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더 베풀 수 있는 그릇이 되어 있어. 그러면 나중에 셀 수 없는 돈들이 여러분 등에 쌓여 있어요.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하나님의 부자가 되라. 세상 부자가 아니다.
어때? 손 아프지? 손 아프지?
아프긴 한데 가야금으로 이런 연주를 할 수 있어요. 좀 신기하고 재밌어요.
<laughs>
그러면 소리꾼은 어떻게 알, 알게 되었어요?
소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희 이모가 한국무용을 하셔가지고 전통적인 것에 관심이 많이 있다가 그러다가 접한 게 안숙선 선생님의 구음 소리, 살풀이라는 춤이 있는데 구음이라는 노래를 약간 하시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거에 매료가 돼서 아, 소리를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, 삼 학년, 사 학년 때부터 시작하게 됐어요.
어릴 때부터 소리를 시작하셨는데 그 소리를 하면서 좀 힘든 적이 있, 힘들 때 어떻게 극, 극복하셨어요?
나는 계속 내가 다시 듣고 모니터를 하면서 내 목소리를 다시 계속 듣잖아요. 그럴 때, 아, 내, 뭘 해도 싫은 거야, 내 목소리가. 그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때는 좀 더 작곡 공부에 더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아, 이 노래는 한번 불러볼까 하면서 권태로움을 극복하게 되고 슬럼프를 좀 극복하게 됐죠.
저는 여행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배를 타고 항해를 해서 하고, 하고 싶거든요. 항해를 한 뒤에는 돈이 좀 벌면 세계 여행을 어, 전 세계로 좀 나가보고 싶어요. 북극도 가고 싶고 남극도 가고 싶고 사막도 가고 싶고 아, 다 가고 싶어요, 저는.
맞아요. 이런 게 뭔가 직업에 대한 꿈과 자기 인생에 대한 또 목표, 꿈도 다르잖아요.
어, 네.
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항해사를 수단으로 해서 돈을 벌고, <laughs> 네. 그리고 나중에 또 이렇게 되면 여행 칼럼니스트 이런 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.
근데 처음에는 별 생각 없었는데 어린이랑 엄청 빨리 친해지는 어린이집 교사 그런 느낌.
음.
<laughs>
음. 그, 가능할, 가능할 것 같아요. 친화력이 엄청 좋더라고요. 그런 일에 있어서 설레는 혹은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두 분은 그럼 꿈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또 하고 계신가요?
지금은 별로 안 하고 있지만 근데 미래는 뭐 할 거 할 예정이고요.
할 예정이 어디예요? 얼마나 다행이에요. 어찌됐든 세계로 뻗어나가고 싶다라는 목표는 똑같은 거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음. 그러다가 나중에 또 비행기 탈 수도 있는 거고.
저 비행기 좋죠.
네. <laughs> 승무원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모르는 일이니까.
승무원 하나 제가 이거 그 끌고 하다 좀 엎을 것 같긴 하고.
<laughs>
승무원은
승무원은 약간 그래요?
네.
그러면 거의 항해하다가 배, 배가 배를 엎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저는 이제 해녀, 해녀란 꿈도 있으니까 수영해가지고.
아, 더 최연소 될 것 같은.
아, 네.
<laughs> 수영은 그러면 잘해요?
아, 저 수영 네, 배웠었어요, 작년에.
아,
접영까지.
그것도 어찌 보면은 꿈을 위한 취미를, 특기를 가꾸면서 꿈을 위한 한 걸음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. 세계로 나가려면 체력에 받쳐줘야 되고. 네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그거에 위해서 승무원도 수영 잘해야 돼요. 항해사도 수영 잘해야 돼요.
아.
네, 그러니까.
초밀착 꿈 인터뷰 누구세요? 재밌었, 재밌었어요. 인터뷰하는 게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갈수록 또
그렇지.
어, 재밌어.
좀 더 재밌고.
재밌지만 일박 이일에 한 번에 다 밀도 있게 해야 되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다.
네. 네.
그러면 우리 또 이런 기획을 해주신 선생님과 월드비전에 감사 인사를 전달하세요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코를 무릎에다 박아보고.
구독!
좋아요. 알림 설정.